고급 자동차 한 대가 멈춰 한 남자에게 돈을 건네고
어머, 내가 지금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어머, 완전 훈남이네. 헉, 완전 미남이잖아. 새로운 전학생이야.
안녕, 응, 내 이름은 김지훈이야.
안녕, 체육특기생이니까 몸매는 좋긴 하지만 설마 이상한 일 하는 건 아니지?
아니야.
내 카톡 추가해. 밀크티 가게 알바 자리 있는데 소개해줄게. 주소 보내줘. 어? 넌 어떻게 내 이름을 알아? 너도 게시판에 올린 내 웹툰 봤구나?
너 또 그 집 도련님한테 마음 두려고 하는 거야? 엄마는 가정부고 아빠는 기사인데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랐다고 해서 함부로 꿈꾸지 마.
너도 방금 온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능숙해?
우리 엄마가 가정부라서 네 살 때부터 부엌일 도와줬거든. 어? 내가 토익 합격했다고? 정말 너무 좋다. 남자친구한테 빨리 말해야지. 여보세요, 현우야. 토익 합격했어. 응? 별로 안 기뻐해주네.
수진아, 차에서 내가 점심에 싸온 도시락 가져와줘.
어머, 수진이 토익 합격했다면서 축하해. 그런데 우리 현우는 요즘 영어 공부에 소개팅 상대가 유학생이라. 아, 너 아직 몰라. 우리 현우 소개팅 나가게 됐어.
현우의 소개팅 소식에 넋이 나간 수진, 더 큰 굴욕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 점심시간이니까 아줌마가 옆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면서 특별히 너 생각해서 남은 음식들 포장해왔어. 이런 고급 음식은 내가 먹어본 적 없을 거야. 어서 먹어봐. 아저씨도 그냥 서 있지 말고 이 걸레로 차 좀 닦아줘요.
저 남자 바로 수진이 아빠야. 어떻게 차나 닦는 기사가. 하아.
정말 예의가 없네. 맞아. 이분은 내 아빠야. 하지만 기사라고 해서 부끄러워할 게 뭐 있어? 아빠는 어떤 길이든 다 알고 계셔. 너희 중에 그런 사람 있어? 아빠, 다 제가 잘못했어요. 아빠가 이런 모욕을 당하게 해서.
바보야, 아빠가 어떻게 너를 원망하겠니? 수진아, 아빠는 괜찮아.
자, 이러면 안 보여. 이제 울고 싶으면 울어도 돼.
내가 너무 못난 건 아닐까?
뭔 소리야? 내 웹툰 작품이 벌써 플랫폼이랑 계약했다며? 처음 그렸는데도 사람들이 인정해줬잖아. 넌 이미 충분히 대단해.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현우, 그의 진심에 수진의 마음이 흔들린다.
야 김수진, 넌 자신이 쓰레기통인 줄 알아. 우리 엄마가 남은 음식 먹으라고 하니까 순순히 먹고 싫으면 확실히 표현이나 해.
그럼 네 태도는 뭐야? 수진이 좋아한다면서? 남자친구답게 행동 못해. 그럼 내가 보여줄게. 나 이제부터 김수진 좋아한다. 널 좋아하는 건 내 맘이고 넌 굳이 날 피할 필요 없어.
쟤가 새로운 체육특기생이라며. 쟤들은 다 똑같아. 별로야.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해?
체육특기생들은 가난하고 미래도 없잖아. 수진아, 내가 감당할 수 있겠어? 그렇게 마음대로 놀고 싶어.
나도 쟤도 돈이 없는 건 마찬가지야. 너도 우리를 무시하려는 거야? 그렇게 우리를 깔본다면 그럼 너희 부자들끼리 사귀든지. 현우야, 우리 가자.
어서 와, 수진아. 앉아. 이거 봐. 괜찮지? 너도 이제 연애할 나이니까 예쁘게 꾸며야지.
감사해요, 아줌마. 괜찮아요. 저는 입을 옷이 있어요.
내 옷들은 그냥 옷이고 좀 격이 있는 자리엔 어울리지 않아.
사모님, 수진이는 아직 어려서.
이 화장품도 가져가. 한두 번밖에 안 썼어.
안 써도 돼요.
그냥 가져가.
빨리 사모님께 고맙습니다, 아내. 알았지? 사람들이 잘해주는 건 우리 체면을 봐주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건 그 사람이 아니에요.
수진아, 우리 일자리 잃게 하지 마. 이 지하방도 사모님이 살라고 내준 거야. 수진아, 사모님 생일 파티에 가자.
전에는 안 불렀으면서 왜 갑자기?
너 어떻게 여기 왔어?
내가 부른 거야. 오늘은 현우가 소개팅 상대 처음 만나는 날이잖아. 이런 중요한 자리에 제가 와서 지켜봐야지. 수진아, 모두한테 국 떠다 줘.
네.
수진이는 엄마한테 배워서 일을 참 잘해. 수진아, 이쪽 테이블 그릇이 부족하니.